자, 아무나 이겨라 이제. <laughs> 이제 관심 없다. 아무나 이겨라. <laughs> 영상은 내가 잘 찍어주마. 자, 바짝 붙어가지고 많이 잡았다.
그래도 칠 점 차에서 많이 잡았어.
아, 그거 딱 하나, 그 누구야, 영희 거 하나만 버텼어.
영희 거, 아, 그거만 하나 버텼어야 되는데.
어, 그거 하나만 딱 버텼으면 되는데
종민이 오늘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 리바운드를 좀 잡아줘야 되는데 놓치는 게 상당수가 있네.
아, 리바운드, 아.
어, 잡아서 놓치는 것들도 많고. 그것만 아니면 괜찮은데. 웬만한 거 터치는 다 하는데.
이번 쿼터에서도 한 두 개 그러지 않았나?
어. 그게 캐치를 그렇게 못하니까 골 밑에 찬스가 났는데 더듬다가 한 두 개 또 빠뜨려.
아니, 아니, 뒷사람이 뛰지를 못하게 해야 되는데.
와! 와, 오늘 타이밍이 무엇?
여기 아홉 시까지 하네.
어, 아홉 시까지야. 어, 끝나, 끝나자마자 가야 돼.
아, 요즘에 농구를 너무 못해가지고.
에이, 왜 이러실까?
아, 요즘에 배드민턴하고 배구에 빠졌어.
배구 아니 요즘에?
아, 이번에 교직대 선생님들이 나가라 그래서 나갔거든요.
어, 어, 어.
와, 너무 재밌더라고요.
배구 너무 재밌지?
와, 와, 나 진짜, 나 재능을 찾았다.
배구 너무 재밌어.
나 농구와, 나 농구를 하면 안 됐어.
너, 너 공격수야? 공격수야? 그럼 너는 공격해도 되겠다.
나 라이트 했거든요?
어, 어.
나 오른손잡이인데 라이트를 했어.
그치, 그치.
근데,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아, 그러면 안 되지. 왼손, 왼손 때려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지?
와, 나 블로킹 할 때, 나 아직도 그 쾌감을, 와, 나 잊을 수가 없어.
쾌감, 그 쾌감.
야, 여기가 빠방 오는데, 이야.
그것도 상대 눈앞에 딱 보이고, 그 상태에서 잡았!
어. 딱 뛰어서 잡았다. 딱 하면서.
어. 얘는 잡았다.
와, 나 전율이.
어. 그게 진짜 재밌어.
아니, 스파이크도 재밌는데, 스파이크가 한 칠십 정도의 도파민이면, 블로킹은 한 두 배는, 두 배는 와,
블로킹 더 재밌지. 진짜 블로킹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꽃이지, 꽃, 그게.
파울이야, 파울? 나도 모르게 아, 너무 재밌는데.
이게 합만 잘 맞으면, 이제 선생님들 다 오래 했을 거 아니야.
아, 초등, 우리 학교는 초등하고 중등 통합이거든요?
어.
초등 쪽에는 선생님들 많이 해요.
어.
중등은 보통 배드민턴 많이 해요.
구인제지, 구인제. 구인제지.
아, 이거 처음 해봤거든요?
어. 처음 했는데 그렇게 잘한다고?
아, 처음인데 이거 하고, 이것만 연습하고, 스파이크는 한 연습 사 일 했나?
야, 너. 와, 미쳤다, 너.
아, 근데, 나 제, 내가 한 이십 년 전통을 했을 거야.
<laughs> 나 미쳤다. 너 되게 뛴다. 야, 그거 하기 어려운데?
어, 아니, 나도 처음에는 안 맞았거든요?
<laughs>
한 두세 번 해보니까 맞아. 막상 시합 때 되니까, 뭐, 코트도 좀 낮은 것 같아.
와, 미친다.
냅다 뛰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처음에 하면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어.
아, 타이밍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딱 보고, 아, 이때 하고 땅 때리면은, 야, 기가
그것도 재밌지. 그 전위가 그래서 재밌어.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블로킹한 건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두 번 했거든요. 시합 때 두 번 했거든요.
특히 시합에서 하면 기가 막히지.
아니, 시합인데 이게 떨리지도 않아. 아니, 농구는 좀 떨리거든요? 근데 배구는 그런가 봐.
야, 근데 이게 달라져서 그런가 봐. 어, 나도 그런 거 같아.
배구는 하나도 안 떨리더라고.
어. 약간 그런 느낌은 있어. 갈라져 있는 데서.
뭔가 그리고 뭔가 이 코스나 이런 게 좀 예측이 되잖아요.
그치.
아무래도. 이제 어 저기서 받고 이렇게 하고 내가 때리면 되겠다. 이게 딱 있으니까 이제 딱 할 것만 하면 되니까.
그치. 또 이게 세터 싸움이지, 그러면.
네.
어. 살짝 보고 있다가 뒤로 올려주기도 하고. 그 정도까지 맞추면 자, 진짜 잘하는 팀이고.
아 근데 진짜 와 너무 재밌더라고요.
재밌어.
근데 이번 빠져나가지고 오늘은 아니 딱 그게 시합이 이번 주 수요일이거든요.
너 그 동호회 들어갔어, 그래서? 어.
수요일 하고 어제 갑자기 공문이 하나 오더라고요. 수요일 교직원 선생님들끼리 배구 동호회를 만든대.
오.
참여하지, 참여하라, 참여하라.
어.
아니 너무 재밌으니까.
가입했어?
어, 옆에 선생님하고 붙어가지고 와이프가 우리 또 배드민턴도 배우거든요.
가입해. 응. 응.
배드민턴도 배워. 주말에 농구도 가고. <laughs>
야, 근데
심지어 배드민턴은 강습만 하니까 거기 가서 여자도 있지만 강습만 하고 오니까 괜찮다. 그 배구는 가면 여자, 여자 선생님들하고 막 어울릴 거 아니냐.
혼성팀이야?
아마 혼성팀이겠죠? 선생님들이 다 여자니까.
아, 혼성팀이야?
네, 고생하셨어요. 아, 선생님 오늘 나이스. 나이스 오늘 베스트.
너무 재밌.
수훈 선수.
좀 더 나아져 볼게. 순, 갑, 아니면 을?
야, 수훈 선수.
병? 병, 병.
아니, 그냥 수훈 선수.
<laughs> 그다음 몰라요. 갑이죠.
그냥 그 물숫자 써서 그냥 수훈 선수.
아, 뭐야, 안 줘.
우승한 거 말고 그냥 물숫자.
땀 많이 흘렸어.
땀 많이 흘렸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재밌던데?
나도 배구 동호회 있으면 가입하고 싶어. 근데 배구가 동호회에서 하는 애들이 자, 이게 편차가 심해. 자, 오래, 오래 해가지고 틀이 별로 없어서 잘하는 사람들만 있, 있으니까
아, 잘하는 거. 근데 생각보다 전이 안 심해요. 나이 들어서 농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비만 하는 거야.
수비만.
응.
근데 전이가 좀 하고 나니까 그 레프트 뛰니까 이게 틀어서 때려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끝나고 나니까 허리 아프더라고요.
지금도 좀 허리 아파요.
와, 나 군대 있을 때 배구 선수 하던 애 왔었는데, 근데 군, 군대 있을 때 체육대 배구를 했었는데, 내가 세터 했었어. 근데 배구 선수 하던 애가 왔는데, 그 왼손으로 때리거든? 와, 대각선으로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그러니까.
반대, 반대 코트 이렇게. 오, 씨, 그 뭐지?
아유, 쾌감이?
멋있, 재밌어.
와, 너무 대각으로 한번 때렸는데, 아, 대각으로 때리니까
재밌어. 응, 어, 재밌어. 아니, 진짜 이상해. 뭐, 이상해.
왜, 왜, 왜 친형한테 그래?
쟤는 형한테만 저래, 그래. 응.
이나, 이, 이, 이나, 이나영은 이나영한테 안 그러던데.
어.
우리 안 그래.
쟤네 둘이 이제 안 친해.
어떻게 생각해?
<laughs> 쟤네 둘이 안 친해.
이름이 좀,
와우!
이름이 좀 달라서 그래. 이름을 낮춰 지어줘야 돼.
아, 그러네.
나도 그래가지고 우리 둘 이름 바꾸자. 그래야 친한가 봐.
지금이라도 바꾸라 그래. 이찬빈으로.
찬빈?
<laughs> 그치, 괜찮지?
찬빈은 괜찮다. 아니면 형이 바꾸라고, 형이 바꾸면 되잖아. <laughs> 이찬빈으로 바꾸면 되지. 동생이 이현빈이니까.
<laughs> 아니면 이현으로 바꾸는 거야, 아니, 제가.
이현으로 바꾸잖아. 이, 이빈으로 바꾸면 돼.
그래, 그래. 아, 이빈. 이빈. 오! 와, 승재. 아, 꿈쩍도 안 해.
어, 승재가
와. 와, 진짜 꿈쩍도 안 한다, 진짜. 와.
손가락이 좀 굵어졌나?
와.
승재가 손가락이 좀 굵어진 것 같아. 그래서 리바운드 잘 잡나? 다치더니 손가락이 굵어졌나?
어, 쟤 근데 중심 이게 너무 좋아, 밸런스가. 부딪혀도 안 움직여.
응? 아, 약간 나무
음. 남들이 부딪혀도 흔들릴 만한데 밸런스 좋고.
아, 식감? 내가 원래 식감이 좀 좋았으면 패스 안 하고
근데 네가 넌, 너는 좀 많이 해야 돼. 요즘에 많이 양보를 많이 해, 네가.
아, 양보를 하니까 나도 슛감이 안 살아.
어. 맞아, 내가 딱 그 느꼈어.
내가 슛을 써야 되는 타이밍에 막 패스하고 이러니까 슛감이 슛감이 안 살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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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구경하다가.
지전, 지난 시즌은 막 그냥 마음대로 때렸더니 잘 들어갔는데
응. 그러니까 너도 계속 때려야지 이것도 계속 들어가는데. 어.
나도 느껴 내가.
응.
아, 아이씨, 아닌데.
어. 아유, 제가 덜 던졌구나 오늘 확실히. 근데 요즘에 보이긴 하니까.
어, 한 달 내내 못
그러니까 요즘에 보이긴 하니까 그게.
아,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모든 서버도 또 해줘야지.
근데 공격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응.
기상이 형도 슛 좋고, 아, 솔직히 얘기하면 기상이 형이나 영장이 슛이 더 좋은데 내가 대신 내가 해줘야지.
응, 응. 그러니까.
넣어줘야 되는데.
와우.
아, 우리 우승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아, 우리 우승했으면 기가 막혔지. 음. 아이고, 시간 다 됐네, 벌써.
아, 저기 기다리고 있어요.
응, 기다리고 있지.
귀여워. 나 데드 없이 다 흘리고.
응, 그냥 끊을까? <laughs> 우리 다 했는데? 우리 다 했는데, 그냥 가자. 그, 어, 알아서 하라 그러고.
정리해요, 우리. 결과만 알면 되잖아.
아, 그렇지. <laughs> 어, 가.
어, 정리해야지.
어, 시, 시간 계속 가고. 태영아, 볼도 좀 챙겨줘. 볼도.
시간, 시간, 시간. 아니, 아니야, 흘리래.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흘리래.
아이고야, 저걸.
아, 저거는 진짜 못
아깝다. 저걸 넣었어야 돼. 와! 빨리 해, 시간 없어. 빨리 해, 빨리 해.
어, 아니야. 아니, 방금 나갔어. 어, 뭐야. 너무하네. 넣어줄 건 넣어줘야지.